자, 시제 case 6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에 대한 이야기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현재 시제, 시제 중에서 현재 시제의 속성에 대해서 배웠죠. 그죠? 현재 시제라는 것은 어떻다? 그렇죠. 변하지 않는다. 그죠? 늘 항상 똑같다. 그래서 절대적이고 반드시 발생한다. 뭐 요런 속성들이 있죠. 되겠습니까? 그것을 활용한 것이 여기다라고 봐야 돼요. 영어에서 때, 그러니까 시간이죠. 또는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의 속성은 뭐냐면 요런 부사절이 있을 때 또는 이런 부사절을 조건으로 했을 때 주절이 일어날 겁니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다시 말하자면 요 주절이 미래에 발생을 할 때요. 요 주절이 미래에 발생하기 위해서는 요런 시간과 조건이 주어져야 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요 부사절 자체가 하나의 전제 조건이 돼요. 전제 조건이라는 것은 그렇죠. 절대적으로 반드시 일어나야지만 이 주절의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되죠. 그래서 이 전제 조건이라는 것 자체가 현재의 속성을 띠기 때문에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렇다면 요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그렇죠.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되시겠어요? 이 시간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들, 그러니까 when을 필두로, 그렇죠? While이라든지, 그렇죠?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할 때의 as라든지, 그렇죠? Before와 after라든지, 뭐뭐 할 때까지의 until이라든지, 뭐뭐 하자마자의 as soon as라든지, as soon as와 더 똑같이 쓰일 수 있는 말인 the minute, 요게 접속사로 the moment, 이런 것들이 시간을 알리는 접속사가 되죠. 조건을 나타내는 말들 if, unless를 필두로, 그죠? As long as나 as far as와 같은 요런 접속사들이 오는 부사절일 때, 무슨 절일 때? 부사절일 때. 그죠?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슨 절일 때요? 부사절일 때. 그러면 요 표현의 접속사들을 외워둔 다음에는 그렇죠. 부사절 속성을 여러분이 아시면 되죠. 부사절의 속성은 뭡니까? 그렇죠. 부사절의 속성은 주절이 어떤 문장이다? 완전한 문장이다.
그죠? 주절이 완전한 문장이다. 요럴 때는 그렇죠. will을 쓰지 않는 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설명하는 것은 요 접속사들 중에서 주의해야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죠. 무슨 말이냐? 이 중에서 if절은요. 부사절도 되지만 명사절 기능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죠? when절은 부사절도 되지만 명사절, 형용사절까지 다 펼쳐지니까. 되겠어요? 주로 이렇게 문두에 요 절들이 나오고 컴마가 나오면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면 부사절이 맞습니다. 이때는 일반적으로 현재 시제를 사용하는 것이 맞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앞에 동사가 나오고, 그렇죠? 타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if, when. 그렇죠? 요 타동사의 형태는 뭐 be동사 플러스 형용사가 타동사의 구실을 할 때도 있죠. 주로 뭐 be certain 확실하다. 그죠? 되겠어요? 뭐 be sure 뭐 요런 말들이 올 때 되겠니? 뭐 주로는 그렇죠. 요런 말들이 올 때 이때 if when 절은 부사절이 아닌 거죠. 되시겠어요? 이때 if when 절은 명사절이니까 이때는 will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화행으로 봐도 나는 모릅니다. 그가 언제 돌아올지 이렇게 되죠. 되시겠어요? 해석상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when은 언제라고 해석한다 라고 해석을 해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주절의 형태를 봤을 때 여기까지 딱 보면 주어와 타동사만 있고, 그쵸? 종속절이 없다면 목적어가 없는 무슨 문장이다? 불완전한 문장이죠. 이해되세요? 요럴 때는 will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왜? 이게 전제 조건이 아니잖아요. 돌아오면 모릅니까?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세 번째, 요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when은 형용사절인데 이때 문제가 뭐냐면 when 형용사절일 때는 주절이 뭐 하냐면 아, 이게 불완전하면 좋은데 그쵸. 얘가 완전해요. 완전. 그래서 부사절이랑 헷갈릴 수 있는데 요때는 그렇죠. 앞쪽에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 요런 선행사가 존재한다면 when은 부사절이 되겠죠. 이해되세요? 그리고 요 when은 이 time을 꾸미기 때문에 해석이 되지 않죠. 요럴 때는 will come을 쓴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요까지가 기본기고요. 단 여러분이 추가해서 알아두어야 될 것은 when이나 if 부사절도 만약에 부사절의 내용이 전제 조건이 아니라 주어의 의지 표현이라면 will을 쓸 수 있습니다.
will을 써줘야 되겠죠. 의지니까. 그죠? 그리고 부사절 자체가 전제 조건이 아닌 일어날 가능성을 표현한다면 will을 쓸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전제를 할 때요. 올해에 가뭄이 심하다, 가뭄이 든다가 있고요. 그러면 정부는 대책을 세울 것이다. 대책을 세워야 할 것이다. 뭐 이런 말이 있다라고 할 때 여기에 과연 현재형을 쓰느냐 will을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올해 가뭄이 심한 상태가 되면 대책을 세우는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가뭄이 심할 가능성이 있으면 대책을 세우는 게 맞을까요? 이때는 가능성이 더 맞는 말이잖아요. 되겠어요? 화재가 일어나면 대책 세워야 돼요. 화재의 가능성이 있으면 대책을 세워야 돼요. 화재의 가능성이 있으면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요. 이럴 때는 will을 쓴다는 겁니다. 되시겠어요? 이 부분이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기본적으로는 여러분은 요 위의 사항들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혹시 교과서나 부교재나 모의고사 문제나 우리가 볼 때 분명히 이런 부사절인데 뭐가 존재한다면, will이 존재한다면 요 1, 2번 항목이 아닐까라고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되고, 그죠? 이러면 함정 문제로 출제할 수 있겠죠. 맞아요? 되시겠어요? 자, 올해 고1들은 교과서를 또 개편을 하지만 여러분 고2들은 이미 개편된 교과서를 쓰는데요. 그 개정 교과서 안에도 이런 부분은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그쵸, 영어 인증시험 중에서 뭐 텝스 문제나 일부 어법 문제에는 이런 부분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수능으로도 이 어법은 유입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단계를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 조건의 부사절은 왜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 부사절 자체가 전제 조건이라는 속성, 반드시 일어나는 현재의 속성을 가지기 때문에. 단, 그 중에서 if와 when처럼 다른 기능을 할 수 있는 애들은 부사절인지 아닌지 판단하실 수 있어야 돼요. 요게 이제 기본기. 거기에서 이제 심화로 더 들어가면 when, if 부사절일 때도 will을 쓸 수 있다라는 사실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되시겠어요? 물론 여기에는 그런 문제는 없을 거니까 뭐 어렵진 않겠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오프라인에서 제가 또 한번 문제